예수로 새롭게 되고 예수로 새롭게 하는 교회. 오월 팔 일 새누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Mother's Day입니다. 가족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머니날 주일은 교회에서 식사가 제공되지 않으며 도넛과 커피가 준비됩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새가족 성경 공부 페이도가 지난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은 두 시 반부터 네 시까지이며 오 주간 진행됩니다. 주님이 주신 구원의 확신을 붙잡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고 문의는 이성호 목사님께 해주시면 됩니다. Living Water 사역은 homeless들에게 가장 필요한 생수를 공급해주는 사역입니다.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bottle water donation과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Homeless 캠프에 직접 찾아가 구제 사역에 동참하실 분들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월은 이번 주 토요일 오월 십사 일 오전 열한 시에 모여 패킹하고 열두 시 반에 출발합니다. 문의는 황두신 목사님과 서명수 팀장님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월 마지막 주와 유월 첫 주, Two Weeks 말씀 퍼레이드가 준비됩니다. 오월 이십팔 일, 이십구 일에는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님이, 유월 사 일과 오 일에는 성광침례교회 유강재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와우 여성 예배 시즌투가 오월 십팔 일에 종강합니다. 종강 예배 후 열한 시부터 행아웃에서 야유회를 갖습니다. 예배와 야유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새누리 한국학교 종업식과 학습 발표회가 오월 이십일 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호프채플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신입생과 편입생 조기 등록은 오월 십사 일부터 유월 오 일까지 진행되고 새누리 한국학교 교사 모집도 같은 기간 진행됩니다. 문의는 황희연 교장 선생님과 안정은 팀장님께 해주시면 됩니다. 말라위 단기 선교가 유월 십구 일 주일 저녁에 출발해서 유월 이십팔 일 돌아오는 일정으로 있습니다. 사역 내용은 브이비에스 의료선교 노방전도입니다. 문의는 황두신 목사님과 김성철 팀장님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새롭게 새누리 교회를 방문하신 가정을 환영합니다. 등록과 신앙생활 문의는 새가족 담당 이성호 목사님께, 청년과 대학부 새가족들은 새가족 담당 환성필 간사님에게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동부 캠퍼스 박성애 자매님의 모친이신 이경화 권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아시는 분들의 많은 위로 부탁드립니다. 장년부의 차석준 차경미 가정, 김효정 신영재 가정, 박태욱 장윤성 가정, 김성재 이세별 가정, 신준영 강혜진 가정, 항소영 자매님이 새롭게 새누리 가족이 되셨습니다. 청년부의 이상원 형제님과 최진석 형제님이 새롭게 새누리 가족이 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에 주님이 허락하신 가정 안에서 서로를 위하고 격려하며 참된 기쁨과 사랑을 나누는 모든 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